하루는 한 성도가 선생님, 천지일은 언제 됩니까? 하고 여쭈니 말씀하시기를 네가 기다리나 안 기다리나 오기는 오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그 성도가 조급증이 나서 언제 옵니까? 곧 옵니까? 하며 채근나듯 여쭈더니 마침내는 선생님의 권능으로 속히 천지를 개벽하소서 하거늘 상제님께서 꾸짖으시기를 그건 역천 아니냐, 네가 하늘을 이기느냐 하시니라. 평소에 그 성도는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개벽이 와서 세상이 바뀌면 어떡하나, 나를 빼고 다른 사람들만 도통을 주시면 어떡하나 하여 오랫동안 집에도 가지 않더니 이제 상제님의 말씀을 듣고 일이 금방 되지는 않겠다고 생각하여 상제님께 아뢰기를 집에 다녀온 지도 오래고 하니 이참에 한번 다녀오렵니다 하거늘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미루지 말고 얼른 다녀와라 하시니라. 그 성도는 살림이 가난한지라 앞으로 살아갈 일을 걱정하며 맥없이 집을 향해 가는데 돌연 거센 바람이 불며 멀쩡하던 하늘에 먹구름이 시커멓게 몰려들더니 솥은재 못 미쳐서 뇌성병력과 함께 폭우가 쏟아져 내리거늘 비를 피할 도리가 없어 고스란히 비를 맞으니라. 집으로 갔던 그 성도가 온몸이 흠뻑 젖은 채로 허겁지겁 달려와 상제님께 울며 하소연하기를 아이고 선생님, 천지공사 봐서 좋은 천지를 본다 하시더니 집에 가보니 비가 얼마나 왔는지 산 밑에 있는 집하고 담배밭이 다 떠내려가고 없습니다. 세상에 천지를 믿는 사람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큰 소리로 그러니 천지개벽을 자꾸 바라지 말라. 찌 그리 조급하게 굴며 하늘을 이기려 하느냐 하고 꾸짖으시니 그 성도가 다시는 안 그럴 테니 용서해 주옵소서 하며 크게 사죄하거늘 상제님께서 장차 네게 식록을 붙여줄 것이니 앞으로는 그리하지 마소 하시며 잘 타이르시니라.